진정한 지지와 소중함을 느낀 관계에 있어 본 적이 있나요? 기분이 어땠나요? 반면에 노력이 일방적으로 느껴져서 지치거나 인정받지 못하는 관계에 있었던 적이 있습니까? 그 경험은 어땠나요? 이 대화에서 우리는 조화와 성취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주고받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상호 관계, 연결의 원칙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하는 내용은 양측의 요구와 경계를 존중하는 더욱 강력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분위기를 조성할 것입니다. 관계를 발전시키는 요인, 상호 존중, 개방적인 의사소통, 공동 책임, 진정한 배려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에너지를 고갈시키기보다는 삶을 풍요롭게 하는 파트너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낭만적인 관계, 우정, 가족 간의 유대관계 등 목표는 두 사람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고, 듣고, 소중히 여기는 관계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이제 시작해보자. 오늘 우리의 초점은 상호 존중의 측면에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건강한 관계, 특히 남성과 여성 간의 파트너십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리듬을 찾는 신혼부부이든 삼십 주년 결혼 기념일을 축하하든 존중은 지속적인 사랑의 기반을 형성합니다. 인생의 폭풍우를 함께 이겨낸 지역사회의 커플들을 생각해보면 그들의 인내의 중심에 상호 존중이 있다는 것을 종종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상호 존중은 파트너십의 섬세한 춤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두 파트너가 관계의 고유한 강점과 고유한 관점을 제공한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관으로 자녀의 행동에 문제가 있다고 말할 때 존중한다는 것은 파트너가 아직 보지 못하더라도 귀하의 우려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그가 가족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재정적 결정이나 직업 변화에 대해 걱정을 표명할 때 존중한다는 것은 그의 관점을 진심으로 고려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매 여러분, 실제로 상호 존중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로 돌아가는 꿈을 꾸거나 항상 상상했던 사업을 시작하려는 마음이 생길 때 파트너의 진정한 존경심은 단순히 예, 계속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꿈을 실현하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불평이나 정신적 계산을 하지 않고 기꺼이 더 많은 집안일을 떠맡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저녁 수업에 참석하는 동안 그는 아이들을 목욕시키고 숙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신이 사업 계획 때문에 늦게까지 일을 하는 날 밤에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친구들에게 불평하거나 위협을 느끼기보다는 자신의 성취에 대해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런 종류의 존중은 당신의 성장이 그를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가족 전체를 강화시킨다는 것을 그가 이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교육, 사업 또는 기타 추구 분야에서 성공할 때 두 사람 모두 성공하고 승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의 꿈을 지원하는 것을 당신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이나 돕는 것으로 보지 않고 그것을 당신이 공유하는 미래에 대한 투자로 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분노나 보답을 기대하거나 어떤 보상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더욱 온전한 자신이 되는 것을 보고 진정한 기쁨으로 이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것은 그가 해고나 조롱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안전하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 입장에서는 그의 공헌을 인정하고 그의 노력에 감사를 표하며 그가 존경받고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당신이 사랑받고 듣고 싶어하는 욕구만큼 깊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 데이트 중이거나 새로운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존중은 어떤 모습일까요? 당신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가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당신이 동의하지 않을 때 그가 다른 사람, 특히 그의 가족과 친구에게 당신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그리고 그가 당신의 독립성과 인간성을 소중히 여기는지 지켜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당신의 경계를 존중합니까? 그는 당신의 아니오를 존중합니까? 그는 당신의 생각, 꿈, 걱정거리에 진정한 관심을 보입니까? 확고한 관계를 맺고 있는 분들에게는 존중이 두 사람 사이에 더 깊은 이해로 발전합니다. 파트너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귀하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똑같이 유효합니다. 이는 인내심과 배려를 통해 의사소통 스타일, 문화적 기대, 개인적 요구의 차이를 탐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필연적으로 그러하듯이 존중이란 팀으로서 그 문제에 맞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장을 잃으면 존중은 그의 존엄성을 지지하는 동시에 해결책을 찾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산후 우울증이나 경력 차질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존경은 그가 판단보다는 이해를 가지고 당신 곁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관계에서의 존중은 상호적이지만 그것은 자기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귀하가 어떻게 대우받아야 하는지 결정하십시오. 당신을 진정으로 존경하는 남자는 당신의 독립성을 소중히 여기고, 당신의 업적을 축하하고, 당신의 성장을 지원하고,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고 온화한 보살핌으로 대할 것입니다. 그는 당신을 존중한다는 것이 가족 관계, 문화적 가치, 영적 신념 및 개인적 경계를 존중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존중은 두 사람 모두 진정으로 자신이 될 수 있고, 취약성이 부드러움으로 만나고, 차이점의 비판이 아닌 호기심으로 접근하고, 두 파트너가 모두 안전하고 가치 있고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최고의 모습. 존경심은 낭만적인 관계를 넘어 아버지가 교육에 대한 열망을 어떻게 지원하는지, 형제가 당신의 선택을 옹호하는지, 남성 동료가 직장에서 당신의 전문 지식을 어떻게 인정하는지에 존재합니다. 이는 어머니, 전문가, 지역 사회 지도자로서의 역할이 상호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일부라는 점을 우리 삶의 남성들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호 존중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대학생 딸이 당신이 상상했던 것과는 다른 꿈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거나 당신과 다르지만 처제의 자녀 양육 방식이 배려받을 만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세대를 거쳐 전파되는 존중의 유산을 창조하고 우리 자신의 관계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자매 여러분, 올해 새해에 우리의 관계를 구축하고 발전시킬 계획을 세우면서 진정한 호혜는 상호 존중의 토대 위에서만 꽃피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합시다. 씨앗이 자라기 전에 정원에 비옥한 토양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관계도 주고받기가 진정으로 꽃을 피우기 전에 존중이라는 풍부한 토양이 필요합니다. 올해는 존중이 단순한 말이 아닌 살아 숨쉬는 실천이 되는 관계에 전념합시다. 우리의 파트너는 우리의 꿈을 들어줄 뿐만 아니라 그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습니다. 취약할 만큼 안전하고 경계를 설정할 만큼 강하며 진실을 말할 만큼 가치 있다고 느끼는 곳입니다. 강물이 길을 찾는 것처럼 강제로 측정하거나 정신적 장부에 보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지원 교환이 흐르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마을에서 농작물을 돌보든, 도시에서 이사회를 운영하든, 집에서 가족을 돌보든, 밤늦게까지 공부하든, 당신은 자신을 존중하는 관계를 맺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힘, 당신의 부드러움, 당신의 야망, 당신의 전통, 당신의 현대적인 꿈, 이 모든 것은 존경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올해를 향해 나아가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관계를 고양하는 것처럼 이 관계도 나를 고양시키는가? 존중은 양방향으로 흐르나요? 조명을 어둡게 하지 않고 여기서 자랄 수 있나요?
이러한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고갈보다는 영양을 공급하고 깨지기보다는 형성되고 줄어들기보다는 축하하는 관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보다 더 이상 적게 받아들이지 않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호혜는 얻어야 할 호의가 아니라 우리의 관계가 숨쉬고 번성하는 데 필요한 바로 그 공기로서 상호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존중이 기초를 형성할 때 주는 것, 받는 것, 함께 성장하고 자연스럽게 따르며 단순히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방식으로 번영하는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여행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자매님. 그라운드 제로에서. 존경합니다. 다른 모든 것은 거기에서 구축됩니다.